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9장 27절부터 38절까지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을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또 귀신 들려서 말 못하는 사람들을 고쳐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 약한 그리고 여러 병든 사람들을 주님께서 고쳐주시고 치료해 주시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 그들이 불쌍히 불쌍히 보여서 그렇습니다. 마치 목자가 없는 양처럼 가장 돌봄을 필요해야 할 사람들, 도움이 필요한데 도와줄 사람이 없는 불쌍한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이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도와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하신 마음으로 그들을 돌봐주신 겁니다. 뿐만 아니라 제자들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도와줘야 할 사람들은 많은데 도와줄 사람이 너무 없으니 도와줄 사람들을 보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라. 마치 우리를 돌봐줘야 할 부모님이 없는 그런 불쌍한 자녀를 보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의 모든 약함과 아픈 것들을 치료하시고 고쳐주신 것입니다. 이게 예수님의 애타는 마음입니다. 이런 애타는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셨고 그들의 약한 것, 그들의 병든 것을 주님께서 다 친히 고쳐주신 겁니다. 이에 반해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그렇게 병 고치심을 전혀 다르게 곡해하고 악의적으로 그렇게 나쁜 소문을 퍼뜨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가 귀신의 왕을 의지해서 귀신을 쫓아낸다. 귀신을 쫓아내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귀신의 종으로 사람들을 이끌어가고 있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그렇게 오해하고 그렇게 곡해를 하도록 사람들을 몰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같은 것들을 보면서 왜 예수님의 이 자비하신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 모든 일들이 악의적으로 그렇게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예수님께서 이런 악한 일을 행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소문을 내고 그렇게 예수님을 몰아갈까? 그들의 마음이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악한 영으로 충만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을 제대로 볼 수가 없는 겁니다. 아무리 예수님이 선한 말을 하고 예수님이 아무리 좋은 일을 한다 하더라도 악령에 사로잡힌 사람들, 세상 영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그 모든 것들을 제대로 볼 수가 없습니다. 다 꼬아서 곡해하면서 보게 되는 겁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 차지 못하면 교회가 하는 모든 일, 목사가 하는 모든 말 다 좋게 보지 않습니다. 다 오해하고 곡해하고 그릇되게 해석하는 모습들 오늘날도 여전히 보게 됩니다. 왜요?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하고 세상 영으로 충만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기에 먼저 저와 여러분이 성령으로 충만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예수님의 사역을 우리가 선하게 볼 수 있고요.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을 우리가 올바르게 깨닫고 판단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예수의 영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아무리 예수님이 선한 말씀을 해주시고 아무리 우리에게 주님께서 선한 일을 베풀어 주셔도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오해하고 그리고 악의적으로 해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충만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예수님의 올바른 말씀을 올바로 깨달을 수 있게 되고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일들을 올바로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의 모든 역사를 우리가 올바로 바라보고 감사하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사 예수님의 말씀인 예수님의 말씀으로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베풀어 주신 은혜를 은혜로 받아들일 수 있는 믿음의 눈과 믿음의 귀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